안녕하세요. 일반 운용 포트폴리오 삼십구 주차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오늘의 투자 만담, 오늘은 공매도에 대한 쓸데없는 설명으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러 투자 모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뭘 배운다기보다도 시장 참여자들의 투자관을 직접 관찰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죠. 근데 최근 참석한 모임에서 경력 이 년차 투자자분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 아직 공매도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더군요. 예, 다들 자기 지식 자랑하기 바쁜데 솔직하시고도 당연합니다. 네이버 검색해서 읽어봐도 어렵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자주 접하는 투자 용어들 중에 그 뜻을 알 듯 말 듯 이해가 되지 않는 용어들이 몇 개 있죠. 대충 떠오르는 것이 뭐 선물거래, 어, 채권의 이율과 가격, 그리고 공매도 정도 있네요. 오늘은 그 중에서 공매도에 대한, 음, 설명을 쉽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뭐 투자 수익과 관계없는 잡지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궁금증 해결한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들으시면 됩니다. 자, 공매도라 하면 없을 공짜를 써서 없는 걸 판다는 뜻입니다. 근데 없는데 어떻게 팝니까? 단어부터가 잘못된 거죠. 차매도가 적절한 단어죠. 즉 빌려서 파는 겁니다. 이 정도 이해, 이야기해도 궁금증은 풀리지 않죠. 왜 빌려서 팔지? 뭐 누가 뭘 믿고 빌려주지? 그럼 어떻게 갚지? 이런 복잡한 생각들이 머리를 스치게 되죠. 그럼 지금부터 한국 국가대표팀의 한일전 티켓을 주식으로 생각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추돌이는 한 달 뒤 펼쳐질 한일전 티켓을 이십만 원에 사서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돌이는 오직 경기 관람이 목, 목적이죠. 경기 당일까지 필요가 없습니다. 어, 바로 주식으로 비교하면 오직 경영권 유지를 위한 보유 주식 또는 각종 펀드들의 이 법정 장기 보유 주식 등이 추돌이의 한일전 티켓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추돌이 친구 공돌이가 있습니다. 이 공돌이는 영국에 사는 지인으로부터 어제 손흥민이 훈련 중 부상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됩니다. 이에 공돌이는 추돌이에게 제안을 합니다. 티켓 빌려주면 경기 시작 전날까지 티켓에 왕복 교통비까지 얹어주겠다고 합니다. 이 기회주의자 공돌이는 공매도 세력에 비해, 비유될 수 있겠죠. 그러니 추돌이 왈, 내가 뭘 믿고 너한테 빌려주냐 하니 공돌이는 손흥민 사인볼을 담보로 맡기겠다고 합니다. 담보 사인볼에 이자로 교통비까지 준다고 하니 추돌이는 당연히 빌려주겠죠. 예, 그래서 공돌이는 추돌이에게 빌린 티켓을 당근마켓에 올려 즉각 이십만 원에 팔고 나서 손흥민의 불참 소식을 기다립니다. 여기서 공돌이가 한 거래행위가 공매도입니다. 여기까지는 합법적 공매도죠. 흔히 이야기하는 불법 공매도는 티켓 이 주인인 추돌이와의 합의 없이 어, 몰래 공돌이가 어, 추돌이 티켓을 팔아버리는 겁니다. 바로 무차입 공매도로 범죄입니다. 현 제도권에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이야기를 이어나가자면 마침내 공돌이가 기다리던 손흥민의 한일전 불참 소식이 공식적으로 발표되어서 티켓의 가격이 어, 이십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폭락을 해버립니다. 어, 이때 공돌이는 다시 티켓을 사서 십만 원에 사는 거죠. 추돌이에게 교통비 오만 원과 티켓을 같이 줍니다. 공돌이는 빌려서 판 것이 오만 원을 벌었습니다. 예, 성공한 공매도죠. 어떤가요? 공매도 하면 돈 벌 것 같나요? 아닙니다. 공매도 잘못 쳐서 회사 나라는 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만약에 이 손흥민의 부상이 급속도로 회복되어 선발 출전하고 예정에 없던 이 방탄소년단의 깜짝 응원 방문, 뭐 시축, 어? 이런 기사라도 뜨면은 공돌이는 급등한 티켓 가격 사십만 원의 티켓을 사서 다시 추돌이에게 줘야 됩니다. 당연히 약속한 차비도 별도로 줘야죠. 처음에 추돌이에게 빌려서 당근마켓에서 팔아서 받은 이십만 원에 이십만 원을 더하고 차비까지 얹어서 약속한 경기 시작 전까지 돌려줘야 하죠. 손실이 막심합니다. 만약에 약속된 시간까지 티켓을 주지 못한다면 담보로 맡긴 사인볼이 날아가고 바로 파산이죠. 이 개념을 이해하시면 왜 선물옵션 매도가 이 원금을 초과하는 손실이 발생하는지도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공매도 개념이 좀 잡힙니까? 쉽게 설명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주식 참 어렵죠. 그래서 말인데 주식하지 마세요. 이거 안 하기만 해도 상위 십 퍼센트입니다. 예, 이어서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운영성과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죠. 예, 투자원금 이천만 원, 현재 평가금 천구백구십오만 원, 누적 평가손익금 마이너스 오만 원, 예, 가중 누적 수익률, 예, 어제까지죠. 예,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좌 한번 확인하시고요. 예, 칠월부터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출금 전혀 없고 입금 내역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어서 보겠습니다. 종목 변동 현황, 신규 편입 종목 없습니다. 전부 청산 종목 디지비 금융지주, 한국금융지주, 한국타이어앤테크 전부 청산했습니다. 예. 종목 비중 구십사 퍼센트, 현금 비중 육 퍼센트 가져가고 있습니다. 동기간 수익률 비교, 아파트 지수 마이너스 십사 점 이 퍼센트, 이월 일일까지죠. 코스피 지수 플러스 팔 퍼센트, 일반 운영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 어제까지입니다. 엠디디 마이너스 십이 점 사 퍼센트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 비중 확인하겠습니다. 비중 변동분 있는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아모레지 지난주 대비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에이케이홀딩스 지난주 잔고 대비 십 퍼센트 늘었네요. 한샘 어, 지난주 잔고에서 사십일 퍼센트 손절했습니다. 애경산업 지난주 잔고 대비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비지에프 지난주 잔고 대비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금호타이어 지난주 잔고 대비 사 퍼센트 늘었네요. 현대일렉트릭 지난주 잔고 대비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지난주 잔고 대비 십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컴투스 지난주 잔고 대비 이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휴온스 글로벌 지난주 잔고 대비 이백팔십오 퍼센트 늘었는데 어, 지난주 얼마 없었죠. 현재 이십만 사천오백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이솔루션 지난주 잔고 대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손절했습니다. 일반 운용 포트폴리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화요일날 안전제일로 찾아뵙겠습니다.